자, 그릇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하겠지만 예쁜 그릇은 많긴 많네. 되게 고급지고. 근데 우리는 세트로 이렇게 접시가 그릇마다 다 다르고, 아, 이게 이렇게 해서 왜 두 개밖에 없지? 근데 이건? 하나가 왜 없지? 잔이 하나 없네? 어디 갔을까요? 우린 안 가져갔는데.
머리를 쓸어 넘기며 너의 눈에 눈 맞추고 다른 말 없이 괜찮아 말해주는 사람.
흔한 그 말이 너에게로 들어가 흔하지 않은 다른 의미가 되어 따뜻하게 널 감싸고 너를 웃게 할 그 사람.
내가 그 사람이 되면 안 되니?
모든 건 캐릭터랑 내가 사온 걸로 채워버렸어요. 좀 빈 데는 우리 애들 사진 넣어야겠다. 우리 쫑이랑 똑같이 생긴 키레이즈킨, 시추, 너구리 다 여기다 뒀고, 이번에는 여긴 엄마가 이집트에서 사온 거나 뭐 전리품들이나 할머니가 주신 크리스탈 잔이나 이런 거 놓고, 여기는 꼬몽이랑 몽이랑 닮았던 아이들, 그치? 다 닮았던 아이들. 그리고 엄마 저쪽에 옛날에 한 20년 전에 프랑스에서 사온 거구나 이거. 이거랑 여기 있고, 이제 위에는 어떻게 놨냐면, 너 잠깐 나와봐. 애기들 사진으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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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리 아가들 여기다 둘게. 엄마가 있는 거는 우리 꼬몽이 어렸을 때 이빨 빠진 거, 그리고 꼬몽이 발 도장 찍은 거랑 꼬몽이 어깨끈 끝까지 메고 있었던 거랑, 여기는 꼬몽이랑 쫑이 머리 몽이 건 없어, 미안해. 그리고 여기 너희 닮은 아이들 다 여기다 놔뒀어. 저 위에는 다른 걸 또 채울게.